하지만 시작도 전에 그거 어려워 하는 마인드로 말을 뱉어버리면 우리 뇌는 모든 가능성의 경로를 차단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이 정말 어려운 건지, 하기 싫은 건지, 아니면 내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건지 정말 솔직하게 자신을 들여다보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부자의 삶이나 가난한 삶이 타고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사실 세상 모든 것은 절대적으로 길러지는 거예요. 일전 영상에서 부자들이 자기 자녀들에게 돈이 아닌 부자가 되는 습관을 물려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습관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말버릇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이라는 것은 남들이 정말 하기 어려운 일도 동기를 부여해서 쉽게 이뤄낼 수 있게 만들기도 하고요. 반면에 누구나 할 수 있는 정말 쉬운 일도 무기력하게 침대에만 누워있게 만들 수 있는 것도 이 말이라는 거죠. 서커스 코끼리 길들이는 방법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우실 텐데요. 코끼리가 어렸을 때 어디 도망치지 못하게 족쇄를 채워서 정말 튼튼한 말뚝에 박아버립니다. 그러면 코끼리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일정 거리 밖으로 못 나가는 거죠. 그런 어린 시절을 겪었던 코끼리는 성인이 됐을 때 족쇄나 말뚝이 없이 밧줄만 걸어놔도 족쇄가 채워진 줄 알고 바로 포기해버리는데, 이렇게 코끼리를 길들일 때 사용하는 족쇄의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가난이 대물림되는 이유가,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포함해서 주변 사람들의 언어를 습득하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습득된 언어를 통해서 말만 배우는 게 아니라 행동 양식까지 같이 배우게 돼요. 그들의 행동 방식을 배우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해지고 부자들은 계속 부자가 되는 거죠. 하지만 다행인 건 부자들이 자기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어하는 그 습관 중에 첫 번째 이 말버릇을 우리도 습득할 수 있다면 우리도 부자로 가는 길에 탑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부자가 절대 하지 않는 가난한 사람들의 말버릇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어렸을 때 언어를 배울 때 어떻게 배웠나요? 뜻이 무엇인지 반드시 알고 써야지 이러면서 언어를 배웠나요? 아니란 말이죠. 그냥 들으면서 옹알옹알 따라하면서 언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했는데, 마찬가지로 오늘 드릴 말씀이 좀 어렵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처음 언어를 배웠던 것처럼 그냥 들으시고 계속 새기시고 습득하셔서 옹알옹알 뱉어내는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것이 되어 있을 거예요. 부자들은 절대 하지 않는 가난한 사람들의 말버릇 첫 번째, 내일부터 해야지. 여러분들 이 말 진짜 많이 하실 텐데요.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절대 내일은 오지 않아요. 오늘의 내가 못했어요. 그런데 내일의 내가 할 수 있다? 여러분이 오늘 당장 변하지 않으면 내일의 여러분도 똑같은 거예요. 오늘 변하지 않았으니까 내일도 그대로고, 오늘 못했으니까 내일도 못하는 거죠. 결국 오늘 못했기 때문에 내일도 못하는 나만 남아있을 뿐이에요. 유명한 명언 있죠. 악마는 절대 포기하라고 하지 않는다. 다만 내일부터 하라고 속삭일 뿐이다. 그러니 지금 당장 혹은 오늘부터라는 말버릇을 꼭 탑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인생 한 번뿐이야. 여러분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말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인생이 소중하고 축복받은 것 같고 정말 너무 감사한 그 순간에 인생 한 번뿐이야 이런 말 쓰나요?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무언가 어려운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일을 해내기가 싫은 거예요. 도망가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내가 지금 이런 힘든 일이나 해서 되겠어? 지금 인생을 즐겨야지? 지금 이 순간뿐인데? 이러면서 자기 합리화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한때 욜로라는 단어가 유행했었죠. 물론 취지는 좋았습니다. 현재를 즐기자는 거니까요. 그런데 부자들은요, 현재는 포기하더라도 미래에 큰 행복이 있다면 반드시 미래의 큰 행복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미래를 위해서 계속 상상하고 노력하죠. 그렇게 상상하면서 노력하면서 만들어내는 것은 새로운 가치로 창출되고, 그렇게 가치를 창출하면서 결국 부자는 생산자의 길로 들어선다는 거예요. 반면에 미래의 큰 행복이 아니라 그것을 포기하고 오히려 현재 작은 행복을 추구한 현재를 즐기는 사람들은 어떻죠? 누군가가 미래를 상상하면서 만들어놨던 그 가치, 그 생산물을 돈 주면서 소비하는 사람으로 전락하는 겁니다. 당연히 생산자는 그것을 팔 테니까 돈을 벌 것이고, 소비하는 사람은 돈을 주면서 사야 되니까 계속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이치인 거죠. 이쯤에서 여러분들께 질문 드릴게요. 생산자의 삶 그리고 소비자의 삶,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선택하실 건가요? 세 번째, 그거 어려워. 이 말도 부와 행운을 달아나게 하는 말버릇이에요. 어떤 관점으로 보면 현실적으로 분석해서 그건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그 모습이 이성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절대 이 말을 입 밖에 내지 않아요. 왜냐하면 부자들은 어떻게 해서든 방법을 찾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가 어떤 일을 어렵다고 하기에 앞서서 반드시 먼저 체크해야 될 게 이 일을 정말 하고 싶은가 하는 마음이 있느냐를 살펴보는 거예요. 만약 할 마음이 진심으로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것을 할 테니까요. 하지만 시작도 전에 그거 어려워 하는 마인드로 말을 뱉어버리면 우리 뇌는 모든 가능성의 경로를 차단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이 정말 어려운 건지, 하기 싫은 건지, 아니면 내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건지 정말 솔직하게 자신을 들여다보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의 핵심 말버릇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내용을 반드시 새기고 우리가 처음 말을 배울 때처럼 옹알옹알 따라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부자의 삶으로 가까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전효백이었습니다.